혹시 피엔님 혹시 그 헤드헌터를 에그헌터라고 하시는 거 아니죠? 그러면 진짜로 실망을 할 것 같고요. 예, 피엔님 아, 진짜 실망을 해, 좀 실망을 할 것 같고, 에그헌터라고 하는 거는 정말 좀 그렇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. 왜 님 혼자만, 예, 부활절이신지 이해가 안 되네요. 진짜 못하는 일이네. 어? 잠깐만, 뭔, 어? 좀 친데? 일부러 원탭 안 넣었는데, 야, 좀 치는구나. 저 친구 근데 들어와야 되는데? 들어와, 임마. 미안한데 내가 봐줬다고 해서 좀 그러면 안 돼. 어, 친구야, 그러면 안 돼. 어. 컷. 안 돼. 어? 안 돼. 잠깐만, 나 메탈 써야 되는데. 오, 잠깐만. 오! 어, 야, 쟤 잡아야 된다. 야, 쟤 밀고 겠다. 야, 일로와. 잡아야 돼. 야, 저 친구 잡아야 돼. 저 친구 무조건 잡아야 돼. 넌 죽었다, 임마. 넌 죽었다. 응. 컷! 치면 안 될까요? 어? 뭐야, 왜 안 돼? 왜 안, 안 죽어?
봉쇄죠?
아, 떨어지자마자 나갔네. 아, 컷! 약하잖아. 자, 못 될지 볼게요. 오케이. 바라지 않았어. 여기. 아우, 까비. 그, 분명 한나가 있었는데 없어졌네요. 예, 뭐야. 한나야 어디 갔니? 오, 이건 좋다. 오, 에미 두 개? 개나빼는데? 아, 진짜 개나빼는데? 아니, 진짜 개나빼는데? 진짜 개나빼는데? 라고 할 뻔. 자, 여러분들 죽었죠?
조금 까비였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어, 너무 까비였네요. 어, 근데 저, 근데 저 친구 판단도 나쁘지 않았다. 너무 좋았다, 저 친구. 판단이 좀 나쁘지가 않았네. 떨어지, 네, 님은 떨어지셨고, 예, 죽으셔야 되고, 어, 죽을 수밖에 없지, 그냥. 어. 자, 여기서 에메랄드 뜹니다. 잘 보세요. 에메랄드 떴죠? 예, 죽고. 음, 에메 세 개요? 진짜 이거 예전에 그 금탐인데? 예, 초반에는 아쉬울 수 있어. 와, 뭐야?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줘? 아, 이렇게까지 많이 안 주셔도 되는데? 아, 작자님 보고 계시죠? 그런 의미로 저 금탐 조금만 더 버프 시켜주면 안 자, 에메감을 좀 도전을 해볼게요. 도전을 좀 해볼게요, 슬슬. 어. 자, 에메 몇 개 뜨는지 볼게요. 몸에 한, 오, 세 개! 야, 개나 뺐는데? 야, 개나 뺐는데, 진짜? 진짜로, 아니. 뭐야? 오, 방금 건데 진짜 나 배드였다. 와, 지금 방금 진짜 배드였다. 와, 오.
뭐하노?
방금 거는 좀 노린 거였고, 예, 여러분들 방금 거는, 예. 자, 여기서 에메 몇 개 뜨는지 볼게요. 지금 십 분 넘었거든요? 가자! 이게 뭐지? 너 뭐하는 놈이야, 너? 금탄 아닌 것 같은데, 이 친구? 오? 진짜 너 마, 너 금탄 맞니? 너 금탄 맞아? 아, 이 친구 금탄 아닌 것 같은데? 헤드! 캬, 맛있다. 헤드 아닌 거 좀 아쉬웠긴 했는데 맛있었다. 어. 자, 에메. 와, 에메 개 미쳤어. 내가 진짜 이건 인정해라. 이거 억까, 이건 진짜 억까를 할 수가 없다. 얘들아. 뭔 말인지 알지? 어. 헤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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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너가 헤드를 맞니? 어? 오케이, 컷. 죽였으면 됐어요? 아, 방금 진짜 어땠는데, 얘들아. 방금 진짜 어땠는데. 아, 방금 진짜 어땠는데, 얘들아. 평가를 좀 해줘, 진짜. 어. 방금 내가 좀 평가를 좀 받고 싶었고, 어. 방금 내가 좀 진지한 평가를 내가 좀 받고 싶었고, 어. 진지한 내가 평가를 좀 받고 싶었거든? 와, 진짜 미쳤다? 야, 프레임들은 뭐야?
이건 질 수밖에 없다. 위치가 너무 안 좋았다. 텔 안 타죠? 아, C 눌렀는데? 아, C 눌렀는데 텔 안 타지냐? 뭐냐 이거? 아, 이거 죽었다. 지금 철갑인데? 맞냐? 굉장히 절망적인데 보여드릴게요. 그 정도야 지금. 진짜 너무 너무 빡세요. 아, 뭐야? 아니야 이거? 오! 깜짝이야. 와, 살았다 살았다. 와, 근데 애매도 안 떠. 야, 진짜 개 정말 진짜 개 절망적이야 진짜. 애매 단 한 개도 안 떴어. <laughs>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. <laughs> 어? 물론 내가 초반에 무리하게 들어간 것도 있어. 근데 와, 개빡세다. 오케이, 나이스 애매. 좋아요 좋아요. 천천히 하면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. 좀만 천천히 하자 진짜. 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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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자. 일단은 엠펄 네 개 납배듭니다. 이거 이기잖아? 진짜 이건 인정해줘 얘들아. 와! <laughs> 진짜 미쳤다, 진짜 미쳤다 진짜. 야, 이길 수 있다 씨. 야, 좀만 하면 진짜 좀만 하면 이길 수 있어 진짜. 내가 못하긴 한다. 어. 확실히 남아있는 얘에 비하면은 어, 못하긴 하네요. 아, 씨!